해양레저를 비롯한 웰빙 레저 산업에 대한 수요가 점차 증가하고 있는 가운데 해상에서도 캠핑을 즐길 수 있는 캠핑보트가 개발돼 레저객들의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디자인 경영 전문회사 아이엠커뮤니케이션이 개발한 캠핑보트는 육상에서만 즐기던 캠핑의 패러다임을 바꿨다는 평가입니다.
육상캠핑은 한정된 공간에서 캠핑을 즐기는 반면 해상캠핑, 어, 캠핑보트의 경우에는 어, 자기가 원하는 곳으로 어디인지 어디서나 이렇게 옮겨가면서 자기가 캠핑을 즐길 수 있다는 것이 그 장점이 되겠습니다.
즉, 원하는 곳이 어디든지 이동이 가능해 주변 관광자원과 함께 경관을 충분히 즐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이엠커뮤니케이션의 캠핑보트는 태양광을 이용한 친환경 제품입니다. 이동할 때는 엔진을 이용하고 정박 시에는 태양광 에너지를 이용해 내부 전기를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내부에 설치되어 있는 냉장고라든지 뭐 여러 가지 가전제품들을 태양광 에너지를 통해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캠핑보트를 이용하는 레저객들의 반응은 뜨겁습니다. 내부 공간이 생각보다 넓어 활용도가 높을 뿐만 아니라 수상위 레저 공간이 굉장히 이색적이라는 반응입니다.
배를 타보고 하루 종일 탔는데도 안정감이 너무 좋아서 집에 있는 듯한 느낌이었고, 또 공간 자체도 생각보다 들어와 보니 공간이 상당히 넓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어, 저는 이제 캠핑을 가면은 친구들과 캠핑장을 가거나 산을 보통 가는데 이렇게 수상 위에 이렇게 캠핑장이 있다는 게 참 이색적인 경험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우리만의 시간을 보낼 수 있고 또 남에게 방해를 받지 않는다는 게 정말 좋은 점인 것 같아요.
아이엠커뮤니케이션의 캠핑보트는 최대 속도 팔 노트 이상, 최대 승선 인원은 여덟 명입니다. 국내 지향적 특성에 적합한 레저 장비로 특히 사대강 수상 레저 자원으로 활용성이 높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개인 여가 활동뿐만 아니라 관광과 레저 산업 현장에서의 쓰임새도 요긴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또한 어촌의 어항을 활용한 새로운 수익형 임대 제품으로 활용이 가능하며 섬이 많은 동남아 시장을 겨냥한 수출 상품으로도 활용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시아뉴스통신 박상원입니다.